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매주 새로운 차가 당신을 찾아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슈카티비 쇼호스트 김하늘입니다. 아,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서 단 한 번도 정상의 자리를 놓친 적이 없는 그런 모델이죠. 바로 벤츠의 S클래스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벤츠 S클래스 에스 삼오공입니다. 에스 삼오공 디젤 모델이고요. 가솔린 모델에 비해서 지금 디젤 모델이 조금 더 귀합니다. 이 연식에서 찾기가 아, 지금 가격대가 사천만 원 미만으로 찾을 수 있는 S클래스, 감가가 거의 팔천에서 구천만 원 가까이 됐죠. 이 정도면 충분히 가성비 있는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십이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현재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병적 관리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실내, 외관 너무나 잘 관리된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엔진룸 내부부터 살펴보고 외관이랑 실내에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렸죠. 예, 에스 삼오공 디젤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브이 식스라고 써 있고요. 브이 식스 육 기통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백오십 마력이 넘는 출력을 보여주는데 토크는 최대 토크가 육십삼 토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휀다, 보닛 등의 교환 부위 이런 거는 전혀 흔적을 찾을 수가 없고요. 누유 걱정도 전혀 없는 차량이에요. 헤드나 블록 쪽에서 미세누유 판정도 받지 않았습니다. 이런 부분 오시면 정확히 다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위쪽부터 보시면은 상단부에 탑에는 어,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아주 큰 형태의 썬루프는 아니지만 썬루프 본연의 용도를 활용하시기엔 충분한 크기의 세이프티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 전면부 유리에 내려오면은 짜잘짜잘하게 이제 돌팀 현상 같은 것들, 아, 상처가 난 그런 부위들은 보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안쪽까지 데미지 들어간 부분은 전혀 없어요. 보닛 부위가 참 좋아요. 이 얼굴인데 그릴하고 관리가 얼마나 잘 돼 있냐면은 화면으로 쭉 비춰봤을 때 상처난 부위들이 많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십이만 킬로미터가 넘는 주행을 하는 동안 이렇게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앞에 프론트 범퍼, 그 다음에 프론트 범퍼 밑으로 내려오는 이런 립 부분들도 짜잘짜잘하게 긁힌 것들은 있습니다. 아주 미세한 상처들은 있어요. 네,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 프론트 립 부분 바로 위쪽에 이 지금 플라스틱 그릴, 요 재질이 요 부위만 지금 좀 깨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막말로 플라스틱만 갈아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차량 출고할 때 작업이 가능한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어, 차량을 보유하고 있는 상사 측과 협의를 해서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지나오면서 뭐 헤드램프 에이치아이디라든지 안에 들어가 있는 엘이디들 이런 스펙까지는 저희가 설명을 드리진 않았습니다. 예, 중고차이기 때문에 차량의 상태를 더 설명을 드려야 돼서, 근데 이 부분은 설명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네요. 에이엠지 휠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에이엠지 정품 휠로 교체가 되어 있는 부분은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거는 어, 순정 에이엠지 휠로 바꿔놓으신 부분이죠.
타이어 tread는 지금 대략적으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년, 내후년까지도 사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충분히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십구 인치 에이엠지 휠과 타이어 장착이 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넘어오면은 지금 저는 이 부분을 지금 촬영하면서 피디님하고 얘기를 좀 했었는데 블루 이피션시라는 마크가 붙어 있습니다. 이 블루 이피션시라는 마크와 이 에이엠지라는 마크가 조금 상충되는 느낌인데요. 차량 구매하신 분들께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부분에 에이엠지 엠블럼을 붙이면은 조금 더 통일성 있지 않을까, 예, 고출력의 느낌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앞에 도어 부분, 그 다음에 이 사이드 미러 커버 부분, 밑에 쪽에 사이드 스탬프, 뒤쪽 도어까지 교환이라든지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 긁히는 적들, 찍히는 적들 한 군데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은 직접 와서 보시면 놀라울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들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뒤쪽에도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는 내년, 내후년 지나서 한 삼 년쯤 정도 뒤에 교체를 하셔도 될 타이어 tread 상태입니다. 물론 주행거리는 이만 킬로미터 미만일 때 경우고요. 후면부까지 저희 넘어왔습니다. 음, 일단 후면 쪽 트렁크부터 범퍼, 리어 램프까지 전반적으로 살펴보시면은 특별한 부분 전혀 안 보이시죠? 찍힌 것들도 없고요. 눌린 것도 없고 이쪽에 이제 뭐 접촉 같은 거 있어가지고 짜잘짜잘하게 상처 나 있는 것들도 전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laughs> 저는 한 가지 항상 이 벤츠의 트렁크를 열 때 느끼는 거는 이 속도, 트렁크가 열리는 이 속도가 어, 전동 트렁크인가? 라는 이런 느낌을 살짝 받아요. 굉장히 빨리 열리잖아요. 그리고 닫히는 거는 그렇게 빠르진 않은데 열리는 게 굉장히 빠릅니다. 이게 이제 짐을 많이 들고서 트렁크를 열 때 어, 빨리 열려야 짐을 빨리 실을 수 있으니까 이런 배려가 아닐까라는 예, 저희 긍정적인 어떤 <laughs> 분석이었고요. 그 외 부분에서는 전반적으로 다 깔끔하고 아, 전동 트렁크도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후면부 지나서 조수석 측면부까지 넘어왔는데요. 조수석 측면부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운전석과 동일하게 너무 깔끔한 상태예요. 뒤에 휀다 부분하고 그다음에 필러 위쪽부터 쭉 내려와서 이 도어 부분 앞뒤가 마찬가지로 뭐 찍히거나 눌리는 적들 칠 나간 건 전혀 없고요. 제가 놀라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그런 부분들 말고 바로 이런 부분들. 이 검은 플라스틱 재질의 외장이 진짜 상처가 잘 나는 부위입니다. 이거는 뭐 그냥 자동 세차만 돌려도 이 잔기스들이 엄청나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는 거. 정말 신기하다는 거. 하지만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교환이 된 것도 아니라는 게 정말 놀라운 점이죠. 네. 이런 것들도 크롬 가니쉬도 마찬가지고요. 알루미늄 백탁 현상 같은 것도 하나도 일어나지가 않았습니다. 휠은 마찬가지로 운전석과 동일하게 뭐 네 개 휠이 동일하죠. 에이엠지 휠 장착이 되어 있고 타이어 tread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앞에 남아있기 때문에 역시 교체하실 필요 전혀 없는 그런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교체만 해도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더군다나 십구 인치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여기 싼 타이어 끼실 건 아니시잖아요. <laughs> 이런 거는 아주 큰 장점이죠. 자, 외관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아, 지금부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이 차량, 그 제가 지금까지 본 동일 연식의 S클래스 중에서 거의 탑 쓰리 안에 들 정도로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하나씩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전면부부터 확인을 하시죠. 일단 앞에 유리 쪽에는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이 부분, 저희가 아까 밖에서는 확인을 못했는데 안쪽에서 보니까 이쪽이 보이시죠? 살짝 찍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유리 복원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부분은 차량이 출고될 때 저희가 작업을 해드릴 거고요. 아직도 이렇게 바삭바삭한 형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음, 요 앞쪽에 보면은 또 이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S클래스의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자체가 기능이 지금 잘 맞는다 안 맞는다 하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 핸드폰이 더 뛰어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보다도 이렇게 조수석과 운전석 쪽으로 각도를 틀어서 볼 수 있게 해주는 스위치들, 그리고 이 내비게이션 화면 자체가 어떤 많은 조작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앉은 상태에서 오른쪽에 손이 닿는 부위, S클래스는 이쪽에 조그 다이얼이 있습니다. 앉은 상태에서 뭔가를 많이 뻗어서 하지 않고 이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편안하게, 예, 이 레이아웃을 정말 잘 짜놓았지 않는가, 이런 느낌을 저는 받을 수가 있고요. 전화, 내비게이션, 그리고 씨디와 라디오, 이런 것들 변경할 수 있는 것들이 내 오른손 안에서 모두 해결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핸들을 쥐고 있는 상태에서는 이쪽 안에서 모두 해결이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이런 레이아웃들 굉장히 칭찬할 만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벤츠의 철학이 이런 부분에 담겨 있구나, 이런 거에 신경을 많이 쓰지 않게끔 하면서 운전에 더 집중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요소들이 눈에 띕니다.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면은 이 앞쪽에는 지금 차고가, 차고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계기판에 차량 상승 중이라는 표시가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위쪽에 보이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에어 서스펜션의 차량 차고를 높이게 되고요. 스포츠 모드를 하게 되면은 이 스포츠 모드에 따라서 서스펜션이 좀 더 단단해지고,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사각지대 경보 장치와 앞에 보이는 것처럼 내비게이션 화면 지금 각도 조절되는 거 확인하셨죠? 그리고 이런 부분은 조명과 관련된 부분이고요. 내비게이션 밑에 쪽으로 내려와서 이런 부분들, 이제 우드 그레인의 내장재들 보게 되면은 스크래치 많이 나 있지 않고 아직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예요. 아날로그 시계 지나서 공조기 버튼들 내려오게 되면은 이제 풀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죠. 그래서 독립적으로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조정이 가능하고요. 에어컨 가스는 아직도 빵빵하게 채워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뭐 보충을 하시거나 교체를 하시거나 할 필요는 전혀 없으세요. S클래스이기 때문에 이런 밑에 부분들부터는 전부 다 이제 가죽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이런 가죽 내장재에서도 아직도 손상 입은 흔적들, 상처 입은 것들 많이 보이지 않고, 이런 개폐되는 아주 소소한 디테일의 커버들 같은 것들도 뭐 부러진 부위 없이, 손상 입은 흔적들 없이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다는 모습들이 이 차량의 정말 장점이죠. 네, 여러분 지금까지 벤츠 S클래스 S 삼오공 디젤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일단은 S클래스에서 디젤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저희 슈카티비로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서도 S 삼오공 디젤, 뭐 신형부터 구형까지 찾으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신데 그 이유는 아무래도 대형 세단, 그리고 이 삼각별이 주는 그 가치라고 하죠. 완전 무사고 외판에 교환도 하나 없습니다. 이렇게 깨끗한 차량 구매하시려면 지금 슈카티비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되겠죠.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슈카티비로 연락 주셔서 차량 상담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 슈카티비에서 어플 이용해 구매하시는 분들 한해서만 유리막 코팅제 루틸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 차종이라면 유리막 코팅제 예, 시공하셔가지고 외관도 깨끗하게 관리하시면 좋겠죠. 자, 차량 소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